요즘 핫한 흑백요리사 보셨나요? 자칭 파스타에 미친 자, 파친자인 저는 너무 재밌게 봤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파스타를 메인으로 한 셰프님들이 나올 때마다 눈이 하트로 바뀌어서 봤어요. 사 화까지 보고 난 후에 가장 방문하고 싶은 곳은 당연 알리오올리오를 본인만의 방법으로 만들어 극찬을 받은 히든천재 셰프님의 레스토랑이에요. 진짜 너무 궁금하고 멋있어서 소리 지르면서 봤던 기억이에요. 심지어 데체코 면을 사용하셔서 처음에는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오히려 비싸고 맛있을 수밖에 없는 고급면을 사용하지 않고도 맛을 끌어냈다는 점에서 더 존경할 만했습니다. 방송에 빠르게 지나갔던 레시피를 여러 번 돌려보면서 공부해서 알리오올리오를 따라 만들어봤어요. 과연 저도 감탄할 만한 맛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평소에는 마늘도 대충 두드려서 사용하지만 오늘은 특별히 파인하게 다져봤어요. 면은 집에 데체코 링귀니가 없어서 노브랜드 링귀니로 사용했어요. 맛이 보장된 고급 브랜드의 면을 사용하고 싶었지만 이 레시피로 매끈하고 특별함 없는 저가형 면도 얼마나 맛있게 바뀔지 궁금했어요. 공부한 대로 삼 분 이내로 타이머 맞춰서 삶아주고 오일 뿌려 식혔어요. 트레이에 면을 골고루 펴고 트레이를 덮어 열기가 빠져나가지 않게 해줬습니다. 이때 면은 단단한 식감이 남아있는 상태예요. 몇 분 동안 숙성해야 할지 몰라서 소스 만드는 동안 덮어뒀어요. 소스 레시피는 여러 번 돌려봐도 따로 나오지는 않아서 여러 가지 알리오올리오 기본 레시피를 참고했어요. 셰프님은 면수를 버리시는 것 같았지만 저는 면수도 없이 꾸덕한 알리오올리오를 만들 자신이 없어서 면수를 버리지 않고 활용했어요. 알리오올리오는 이탈리아의 김치볶음밥 같은 기본 중에 기본 파스타지만 사실 저는 가장 어려운 파스타라고 생각해요. 면도 적당한 알덴테로 잘 익어야 하고 오일과 면수가 잘 섞여서 꾸덕한 크림 같은 질감이 나와야 해요. 그리고 면을 끓일 때 적당한 간을 맞추는 것도 또 어렵답니다. 그래서 흑백요리사의 심사위원인 안성재 셰프님도 알리오올리오의 밸런스가 가장 중요하고 어려운 요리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과연 그 맛은 어땠을까요? 사실 어려워서 잘 안 만드는 알리오올리오라 만들면서도 엄청 걱정되기도 하고 기대됐어요. 면의 식감이 어떻게 다를까? 노브랜드 저가 면이라도 괜찮을까? 소스의 맛 때문에 망하진 않을까? 결과는 오십 퍼센트 정도 성공이었어요. 고급 파스타처럼 소스를 가득 머금은 식감까지는 아니었지만 평소에 알리오올리오에서 느꼈던 매끈함과 오일이 따로 노는 느낌은 덜했어요. 면의 맛이 잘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다만 방송에서는 숙성된 후에 면이 충분히 익었는지 얼마나 만테카레를 해야 하는지 잘 나오지 않아서 임의로 했더니 좀 부족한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셰프님의 팬에는 소스에, 소스가 꾸덕하고 엄청 넉넉했는데 저는 충분한 오일과 면수를 넣었음에도 그만큼의 꾸덕함은 나오지 않았고 음, 소스를 계속 만들다 보니 좀 더 overcook 된 것 같아요. 파스타를 다 먹어갈 때쯤엔 오일이 다시 살짝 분리되기도 했어요. 역시 이런 부분이 셰프님과 저의 차이겠죠? 히든천재 셰프님의 가게는 압구정에 위치한 포노 부오노입니다. 이탈리안 노포가 되고 싶다고 하신대요. 원래 예약하기가 어려웠다고 하던데 이제 정말 예약하기 어려워졌겠죠? 이미 지금 살펴보니 한 달 예약은 다 마감되었더라고요. 언젠가 꼭 방문해서 셰프님의 알리오올리오를 먹어보고 싶어요. 그날까지 저도 알리오올리오 더 연습해볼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고 셰프들도 알고 다 아는데 그들만의 각각의 개성이 있어요. 그 심플한 요리에들. 제가 느끼기에는 이 히든 천재님이 어, 본인만의 개성을 굉장히 살리려고, 올리오는 사실 제 생각에는 가장 만들기 어려운 것 중에 하나. 제가 생각하는 가장 완벽한 알리오올리오, 굉장히 밸런스, 엄청난 밸런스를 중요시해요. 그거를 중요시해요. 그거를 정석, 그리고 그리고 셰프의 터치, 셰프만이 알 수 있고 경험에서 묻어 나올 수밖에 없는 쿠킹이 들어왔을 때 어, 이분은.